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구월 십구일 연중 제이십사 주간 토요일 루카복음 팔 장 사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많은 군중이 모이고 또 각 고을에서 온 사람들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다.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은 길에 떨어져 발에 밟히기도 하고 하늘의 새들이 먹어버리기도 하였다. 어떤 것은 바위에 떨어져 싹이 자라기는 하였지만 물기가 없어 말라버렸다. 또 어떤 것은 가시덤불 한가운데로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함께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렸다. 그러나 어떤 것은 좋은 땅에 떨어져 자라나서 백 배의 열매를 맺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하고 외치셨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그 비유의 뜻을 묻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에게는 하느님 나라의 신비를 아는 것이 허락되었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비유로만 말하였으니 저들이 보아도 알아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 비유의 뜻은 이러하다. 씨는 하느님의 말씀이다. 길에 떨어진 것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였지만 악마가 와서 그 말씀을 마음에서 앗아가 버렸기 때문에 믿지 못하여 구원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바위에 떨어진 것들은 들을 때에는 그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이지만 뿌리가 없어 한때는 믿다가 시련의 때가 오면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다. 가시덤불에 떨어진 것은 말씀을 듣기는 하였지만 살아가면서 인생의 걱정과 재물과 쾌락에 숨이 막혀 열매를 제대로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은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간직하여 인내로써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
열심한 신자들의 불평 중 하나는 일을 많이 하면 할수록 힘들고 지치고 기도에 머무르지 못해 괴롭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하느님께 나아가기 위해 열심히 봉사하고 일하는데 지치고 힘이 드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느님께서 주신 말씀의 씨앗이 지닌 힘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느님 말씀의 씨앗을 받았습니다. 각자 받은 이 말씀의 씨앗은 무한한 사랑의 잠재력으로 우리 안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 우리는 이 말씀의 씨앗을 자신의 것이라 생각합니다. 내가 일하는 것이고 내가 성장하는 것이며 내가 열매를 맺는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일하고 사랑을 베풀고 믿음의 열매를 맺어서 하늘의 복을 쌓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하느님께 나아가기 위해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주님께 나의 사랑과 열정을 바쳐 무엇인가 더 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나 말씀의 씨앗이 지닌 힘을 내가 끌어당겨 성장시킬 수는 없습니다. 씨앗은 말씀이 지닌 생명력에 의해 자라는 것이기에 우리를 사랑하게 하고 일하게 하는 힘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행동 원리는 하느님의 은총과 사랑의 체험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 은총과 내적 충만함이 우리에게 일할 수 있는 힘을 주고 의지를 주고 용기를 줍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은총 안에서 일하는 사람은 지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하고 있나요? 아니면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일을 하고 있습니까? 글라렛 선교수도회 이회진 빈첸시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활성서사가 월간 생활성서 정기 구독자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에 지금 가입하시면 생활성서사 한가족 회원이 되시는데요. 그럼 세 가지 특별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으로 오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